바라던 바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정영 오빠.
네.
아, 바라던 바다 오늘 마지막 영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아쉬워.
정말 아쉽습니까? 여기 조명이 예쁘니까 이렇게 합시다.
네. 좀만 더 일찍 보지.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laughs> 뭐야, 다른 사람 어딨어? 우리 지금 흩어지면 죽고 뭉치면 사는 거야. 어? 김고은 언니씨 이리 와보세요. 그렇게 새침하게 오실 거예요, 정말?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마지막 영업 앞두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뭐 섭섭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른 분 다들 어디 갔어 정말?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안녕하세요. 바라던 바다 리포터입니다.
네.
지금 마지막 영업을 앞두고 계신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이게 언제 끝나나 싶었는데 벌써 마무리네요. 네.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주시면 네, 네네.
아, 그래서 좀 섭섭해요. 어, 이제 좀 우리끼리 친해지고 했는데 이제 끝나다니.
어, 음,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또 누구 있니? 또 누구 있어? 바라던 바다 리포터입니다. 오늘 <laughs> 어, 오늘 영업 마지막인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이틀밖에 안 됐는데 정이 많이 들어서 아쉽네요.
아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쉽네.
<laughs> 우리 메인 셰프 E Jiah 언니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마지막 영업을 <laughs> 앞두고 뭘 드시고 계시죠?
아, 뜨거워.
<laughs> 바라던 바다 마지막 영업을 앞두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아쉽습니다.
다 아쉽습니다 해가지고 언니 좀 신박하게 해주세요.
어. 후련합니다. <laughs>
<laughs> 후련하다고 합니다.
어때? 이거 신박했지?
<laughs> 아니 다 서운하고 다 아쉽다 그래가지고 오빠 언니가 후련함 자꾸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
아, 신기해가지고.
<laughs> 아, 아니 아, 이러시면 안 된다니까요.
아, 되게 신기하네요. 아, 네네네.
<laughs> 그만 <laughs> 그만해 그만 그만 아니 그만.
아, 왜, 왜요? 왜요? 한 번 더, 한마디만 더 하게요.
구독과 좋아요. 우리 제이제이가 나타나야 되는데 존잘러 제이제이. 제가 지어준 별, 별명이에요. 제이제이라고 존잘. 어, 왔다. 안녕하세요. 바라던 바다 어, 리포터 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오늘 마지막 영업을 앞두고 계신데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근데 잠시만요.
어요. 네, 네.
여기가 좀 조명이 여기가 예뻐서요.
아, 네. 네.
저, 저, 저 누구세요?
티비 나가는 거예요?
네, 잠시 저 촬영 중이라서 잠시만요. 저, 저.
텔레비 나가는 거 아니야?
아니, 저, 저 잠깐만요.
아니요?
나가세요. 죄송합니다.
네.
네, 뭐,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슬퍼요. 이렇게 수현 양 아까 노래하는 거 옆에서 이렇게 물끄러미 봤는데 울컥하더라고요.
네. 헉!
우리가 또 언제 이렇게 다시 만날까 싶은 마음이 들어가지고.
맞아요.
자주는 못 보겠지만 연락은 자주 해요.
좋아요.
좋아요.
바라던 바다의 우정 영원히 forever.
Forever.
<laughs>
펜 드릴까요?
자, 여기 아까부터 출연하고 싶으셨던 분 여기.
아, 텔레비 나가는 거예요?
<laughs> 네, 여기.
우와.
아, 엄마 나 텔레비 나가 어떡해. 자, 오늘 바라던 바다 마지막 운영을 앞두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사실 모습은 이러고 있지만 굉장히 어색, 어색이 아니고 아쉬운 것 같아요.
황도라도 하나 먹어야 돼.
근데 아쉽다는 얘기가 지금 이만 이십 번째 여기 들어가 있거든?
아,
그러니까 조금만 더 신박하게 해주면 좋겠어?
아, 그, 어, 색다르고요.
어떠신가요? <laughs> 뭐가 생...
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즐거웠습니다.
네.
좋은 추억, 좋은 추억 가지고 갑니다.
즐거웠습니다. 갑니다! 오늘 마지막 영업도 화이팅이에요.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파이팅!
아, 저쪽 뒤에서 정말 최고의 기타리스트 분이 한 분이 오시고 계시는데요.
이야,
과연 그분이 누구실지. 어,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바라던 바다에서 정말 가장 <laughs> 저기요,
테레비 나가는 거죠.
저 티비 나오는 거.
저기요! 잠시만요! 가장 열심히 일하시고 가장 멋진 연주를 보여주신 기타리스트 Zairo 씨.
안녕하세요.
오늘 마지막 영업을 앞두고 있는데 어떠신가요?
네. 끝나는 게 약간 실감이 안 나네요.
실감이 안 나죠?
네네. 뭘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진짜. <laughs> 너무 재밌었고 그래도 또 좋은 사람들 만난 것 같아서 기분도 너무 좋고 네.
음. 음.
다음에 또 같이 만나서 재밌는 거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 금발머리를 한 아주 멋있는 피아니스트가 여기 근처에 계시다고 들었는데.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자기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멜로망스에서 피아노 치고 있는 정동환입니다.
음, 와, 와. <laughs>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은 노래를 한 백 곡 정도를 새로 알게 된 것 같아서 정말 제 레퍼토리가 또 는 것 같고, 폭풍이 치는 곳에서 연주를 하는데 그 상황에서 어, 다음 악보를 예상하고 그런 얘기 좀만 웃으면서 해주시면 <laughs> 지금 너무 씁쓸해 보여요.
인정. 맞아요. 음. <laughs> 맞아, 가수는 많지만 이거 연주하시는 분들 딱 두 분이 다 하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빨리 댓글로 박수 치세요. 자, 그럼 마지막 영업 많이 기대해주세요. 어, 나는 안 했잖아. 나도 인터뷰해줘.
오른쪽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수현 씨.
안녕하세요. 바라던 바다 막내 팬이에요.
마지막 촬영이신데 어떠세요, 좀?
네. 아, 언제 또 이런 시간이 찾아올까 싶고요. 아마 안 찾아오겠죠.
네.
그래서 더 너무 아, 아쉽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구나. <laughs> 진짜 진짜 아쉬워서 멤버들끼리 너무너무 너무 끈끈하게 잘 지냈거든요.
그죠? 아니, 네.
그래서 아쉽다는 거죠, 뭐.
결국 아쉬운 걸로 <laughs> 가시는 거죠?
다른 사람.
아쉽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쉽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마지막 영업도 화이팅. 안녕.
가자.